원타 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그래요, 간만에 브이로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브이로그고, 오늘은 어떤 브이로그로 왔느냐, 어, 나름 준비한 게 있습니다. 어, 화면을 돌리면서 설명을 계속해 드릴게요. 보이십니까? 지금 제 앞에 모니터가 한 대 놓여 있죠. 제가 이거 배달가는 아파트에 거기서 주워왔어요. 한 삼 일 동안 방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비 맞은 건 아닌데 어쨌든 삼 일간 지켜보고 어, 버린 거다 확인해서 우리 경비원 어르신들께 말씀드리고 제가 주워왔습니다. 중요한 건 케이블선이 한 개도 없어요. 딸랑이 모니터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어디가 고장난지는 몰라요. 엘지 거고요. 삼십이 인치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모델 보이시죠? 어, 이거 이 제품입니다. 삼십이 인치 엘지 건데, 어, 일단 외관은, 어, 문제는 없어요. 딱히 문제는 없고, 엘지. 어, 일단 외관은 제가 닦아두었습니다. 음, 패널이 상태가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된다 하면 저는 그냥 듀얼 모니터로 쓰고 싶어가지고 그 생각이 주워 왔는데, 어쨌든 좀 제가 이거 청소를 할 거예요. 어떤 청소냐면, 이 보여드릴게요. 이 패널 여기를 누르면요, 자 보세요. 누르면 어 보이십니까? 모래가 떨어져요. 모래가. 그래서 제가 이걸 일단 분해해서 한번 속을 볼 거예요. 볼 거고요. 일단 청소 아닌 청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살면서 모니터를 분해해가지고 청소하고 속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왜 저렇게 패널, 패널에서 모래가 계속 떨어지는지, 어디에서 방치가 되어 있다가 제 눈앞에 나타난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어, 현재 저는 모니터를 한 개밖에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듀얼 모니터를 쓰고 싶어가지고 그 마음에 주워왔지만 어쨌든 수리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수원 쪽, 제가 수원에 살거든요. 수원, 수원역 쪽, 예, 세류동 이렇게 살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이 모니터를 보시고 도움을 주실 분 계신다면 저한테 재능 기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뭐 사정이 여의치가 않아서 모니터 한 대 더 쓰고 싶지만 어쨌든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laughs> 음, 제 딴에 이렇게 뭐 주워 왔어요. 주워 왔는데 어, 제가 또 수리할 여건도 안 돼서 일단 혹시 영상을 보시고 도움 주실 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 지금 아래에 하단 부분에 제 카톡 아이디 남겨둘 테니까요. 음, 참고해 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제발요. 듀얼 모니터 쓰고 싶어요. 그래도 이거 나름 엘지 삼십이 인치인데 어, 괜찮아요. 디자인도 좋, 좋은데 뭐 케이블 산이야 뭐 사면 되겠지만서도 일단 어쨌든 좀 이거 분해를 해서 한번 속을 먼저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니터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일단 분해를 해볼게요. 자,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어쨌든 이 패널을 어씨, 패널 왜 모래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거 아래 하단 부분 거치대 빼고, 이거 주워 올 때 이 거치대랑 딱 모니터밖에 없었어요. 제가 어쨌든 삼 일 동안 지켜보면서 주인이 없구나 싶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제가 가져온 건데, 어쨌든 아, 자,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분해 어떻게 하지 근데? 중요한 거 분해를 어떻게 하나? 근데 이거 분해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일단 이거 모니터를 뭐 한 번도 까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주위에 아는 데도 없고, 일단 이거 모니터 탁 끼우는 것 같은데 어떻게 빼지? 아우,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모니터를 열어봤어야 알지. 이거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고쳐서 쓸 수 있는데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응? 이거 어떻게 열어? 아, 진짜 피곤하네. 아, 아, 뭐 건들지는 못하겠는데? 뭐야, 먼지도 좀 낀 것 같고. 아닌데, 이렇게 나사 하나 풀렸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딱 들릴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열지? 근데 얘는 뭐 없나? 잠깐만, 이거 풀어야 되나? 아이씨, 한 만, 한 칸 짱짱해도 만들어놔갖고 좋긴 한데, 아이씨. 아, 힘드네요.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아닌데? 아, 진짜. 이렇게 치면 지금 이, 보이시죠? 패널 이 사이에서 모래가 나와요, 모래가. 근데 제가 이거 처음에 발견했을 때는 덩그러니 위에 올려져 있어가지고, 근데 그 삼 일 동안 비 맞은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 가, 가져왔을 때도 겉에도 그렇게 더럽지가 않았어요. 간단하게 물티슈로 한번 닦아줬는데 이 패널에서 계속 모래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이 가장 신경 쓰이는데 이렇게 계속 올라. 아씨. 아, 돌겠네. 이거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네요. 아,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는 큰일 나니까. 아씨. 역시 이래서 전문가의 손길을 받아야 됩니다. 아, 이거 그냥 벌리면 버려질 것 같기도 하고. 아이씨, 손도 깨지겠다. 아, 나 진짜. 와. 여러분, 저리 가. 더러워 죽겠어. 아, 진짜. 아이, 고양이 저 가라고.
와, 진짜 대박이다. 일단 어, 청소 좀 할게요. 어. 잠깐만, 내가 청소를 왜 하지? 그냥 신문지 모아서 버리면 되잖아. 이런 씨. 어쨌든 어, <laughs> 좀 뭐 보여드리려 했는데 안 되겠네요. 힘들어요. 어, 일단 혹시 어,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이 지금 보이는 모니터 보시고 혹시 도움 주실 분 연락 좀 주십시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 이제 모니터 살려가지고 듀얼 모니터 한번 꼭 사용을 해보고 싶어요. 진짜 <laughs> 이게 뭐라고. 아이고, 제 딴에는 어떻게든 살릴 수 있나? 좀 주워 왔는데 저 안 되면 뭐 버려야 되겠지만 저도 제, 어? 사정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영상으로 나름 도움 요청을 해봅니다. 저에게 재능 기부를 좀 해주실 분 찾습니다. 수원입니다. 수원역 쪽에 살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오늘 제가 간략하게 모니터 좀 분해하면서 청소도 좀 하는 거 보여드리고 좀 해보려 했는데 어, 모니터의 모자를 모르기 때문에 <laughs> 열지는 못하고 그냥 외관만 이런 거 하나 주워왔습니다 보여드리고 <laughs> 그게 끝이네요. 어, 죄송합니다. 뭐 좀 하는 거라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뭐 알아야 보여드리죠. <laughs> 괜히 또 더 망가지면 안 되니까. 음, 어쨌든 현실도 무과금으로 맞춰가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장비를 무과금, 현실 무과금, 게임이나 현실이나 어쨌든 무과금으로 하나씩 장비 맞춰보려고 노력하네요. 좀 도와주십시오 형님들, 시청자분들. 어쨌든 모니터 관련해서 좀 잘하시는 분들, 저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 찾습니다. 아래 지금 카톡 보이십니까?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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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보이, 보이죠? <laughs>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짧은 브이로그 였습니다. 짧은 시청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원바이.